여러분, 내년도 건강보험료가 인상된다는 소식입니다. 올해보다 1.48% 오른 7.19%로 결정됐다고 합니다. 건강보험료 인상은 2023년 이후 3년 만에 이루어지는 변화로 특히 직장인들에게 조금 더 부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번 결정은 보건복지부의 건강보험 정책심의위원회에서 다뤄졌습니다. 현재 직장 가입자는 소득의 7.09%를 보험료로 납부하고 있으며 지역 가입자는 소득뿐만 아니라 재산 등을 고려한 추가 보험료도 납부하고 있습니다. 이번 인상은 예고된 변화랍니다. 예를 들어 월 소득이 400만 원인 직장인의 경우 현재 건강보험료는 월 28만 3,600원입니다. 하지만 내년부터는 이 금액이 28만 7,600원으로 오르게 되어 회사와 본인이 각각 14만 3,800원을 부담하게 됩니다. 결국 월 2,000원이 추가되는 겁니다. 자영업자와 지역가입자도 예외는 아닙니다. 그들의 경우 월 소득이 400만 원 기준으로 보험료가 월 4,000원 오르며 연간 4만 8,000원이 추가 부담될 전망입니다. 이런 변화는 고물가 시대에서 더욱 어려운 경제적 상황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지난 2018년 건강보험료율은 6.24%였고 문재인 케어의 여파로 급증했죠. 이후 조금씩 변동이 있었지만 정부는 2024, 2025년은 동결할 계획이라고 하니 앞으로의 동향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.